다음은 이재임 조교님의 교과과정 및 학습방법 안내가 있겠습니다. 이재임 조교님. 이렇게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문화교양학과 조교 이재임이라고 합니다. 신편입생 여러분, 공부를 시작하신다는 설렘에 들뜨시면서도 한 학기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 하는 긴장감을 느끼고 계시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학과에서는 학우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학교 생활에 대한 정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프레젠테이션은 크게 두 부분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학과에 대한 소개로 우리 학과가 어떤 학과인지 그리고 무엇을 공부하는 곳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맞이하신 방송대에서의 한 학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문화교양학과가 무엇을 배우는 곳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교양학과는 현대사회를 이해할 수 있는 종합적인 교양과 문화적인 소양을 기르고 지식과 문화를 누리고 창조할 수 있는 문화교양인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문화교양학과는 2003년 신설이 되었고요. 2004년 2월부터 입학생을 맞이하기 시작하여 2022년 8월 총 11,496명이 졸업한 큰 학과입니다. 18년간 심도 있는 인문교양학습 전공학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앞서 학과장님의 축사와 교수님들의 격려사로 각 교수님들이 담당하시는 교과목에 대한 감을 잡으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여기 자리에 계시지 않지만 성현주 교수님이 올해 9월부터 예술이론과 실제를 담당하실 계획이시고요. 그래서 총 8분의 교수님께서 역사, 과학, 문화, 사회, 고전, 철학, 예술 등 폭넓은 교과목을 가르치시고 배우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PPT를 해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문화교양학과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다 혹은 그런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은 교양학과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조금 잘 보이진 않는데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맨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학과로 연결될 수 있는 탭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학과 바로가기라는 메뉴를 누르시면 이 학과 여러 학과들 중에 문화교양학과가 있습니다. 문화교양학과를 선택하시면 문화교양학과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고요. 학과 홈페이지에서는 학과 소개, 교과목 정보, 학생 활동 등의 사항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 학기 교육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화면에 보이는 그림은 한 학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먼저 입학이 확정되신 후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수강 신청과 등록의 과정을 진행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등록 이후로부터 본격적으로 강의를 듣게 되실 텐데요. 지금 온라인 캠퍼스를 통해서 영상 강의 시작이 8월 16일 화요일부터 진행이 되고 있고 이미 강의를 수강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방송대에서의 한 학기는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고 공부를 하시고 중간 평가를 보시고 그 다음에 기말 평가를 보시는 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중간 평가의 형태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뒷장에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한 학기 교육과정에서 문화교양학과에서 2학기에 개설된 교과목들을 정리한 표입니다. 각 학년당 6과목이 개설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지금 PPT에서 괄호로 표시한 과목 같은 경우에는 지정제외 교과목이라고 해서 필수로 듣지는 않으셔도 되는 교과목으로 자동으로 수강 신청이 되지 않도록 한 교과목입니다. 대부분 지정제외 교과목을 제외한 모든 교과목을 신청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강 신청 이후에 많은 분들께서 다음과 같은 문의를 주셨는데요. 학교가 정해진 대로만 수강해야 하는 걸까요? 1학년의 경우 지정된 4과목, 즉 12과목, 12학점밖에 듣지 못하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그렇지 않고요. 방송대의 모든 교과목은 3학점으로 동일합니다. 각 학년별로 개설되어 있는 6과목을 모두 신청하셔도 되고 다른 학년에 원하시는 교과목을 신청하셔도 무방합니다. 방송대는 면대면 교육을 실시하는 일반 대학과 달리 원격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입학하시거나 편입하신 첫 학기의 경우에는 원격 교육 대학의 이해라는 수업을 들으실 수 있도록 개설하고 있고요. 이 과목의 경우 1학점으로 수강만 하시면 학점을 얻으실 수 있는 과목이라 수강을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따라서 신편입생 여러분들 모두 개설된 6과목 신청하셨다면 18학점, 그리고 원격교육 대학의 이해라는 수업까지 들으셨다면 1학점까지 해서 19학점을 수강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방송대 졸업이수 학점의 경우 130학점이고, 그리고 저희 문화교양학과의 경우에는 졸업 논문까지 작성을 하셔야 졸업이 되고요. 졸업에 필요한 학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6과목씩 각 학년, 각 학기에 배정되어 있는 6과목씩 들으시면 충분히 수월하게 졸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성적 산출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성적 산출은 형성평가 20점, 중간평가 30점, 기말평가 50점 이렇게 총 100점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형성평가의 경우에는 방송 강의를 얼마나 잘 들었는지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즉 쉽게 말씀드리면 방송대 강의는 한 과목당 15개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 중에 12개 이상을 들으시면 이 20점 만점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중간평가 30점, 50점, 기말평가 50점인데요. 기말평가의 비중이 좀 큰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중간평가도 꼼꼼하게 챙기셔야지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중간평가 유형을 나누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평가 유형은 출석 수업, 그리고 과제물 이렇게 두 유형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하신 교과목이 이 두 유형 중에 어떤 유형에서 들어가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출석 수업이라는 유형으로 그 수강 신청하신 교과목이 되어 있다면 이 출석 수업을 가셔서 퀴즈를 보시거나 혹은 출석 수업 강사님이 내주시는 과제를 이 수업 이후에 제출하시는 형식으로 중간평가 점수를 받게 되십니다. 또는 온라인 과제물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다면 집에서 본인이 작성하신 과제를 온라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출석 수업 교과목의 경우에는 지정된 날짜에 지역대학에 출석을 하셔서 원래는 6시간의 강의를 듣고 평가를 받는 것이 되어 있는데요. 이번 학기는 코로나로 인해서 출석 수업을 3시간으로 단축해서 진행을 하고 모두 오프라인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중간평가 유형이 출석 수업인 과목들은 수업에 참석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바쁜 일정이 생기셔서 출석 수업을 참석하지 못하시는 경우에는 출석 수업 대체 시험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사전에 꼭 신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아까 제가 오프라인으로 모든 출석 수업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지만 이제 코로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수업을 듣는 인원이 적어서 여러 지역 대학 학우들이 모여서 듣는 지역 통합 화상 강의가 있기도 해서요. 이 경우에는 서울지역 대학 학우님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지만 그래도 줌으로 어떻게 강의를 들으실 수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하시면 맞춤 정보가 뜨시죠? 그래서 맞춤 정보에서 나의 정보, 그리고 나의 정보를 클릭하시면 나의 학습 종합 정보가 뜹니다. 나의 학습 종합 정보에서 출석 수업을 클릭하시고 하면 이 창이 뜨는데요. 이 창에서 이쪽에 온라인 클릭만 하시면 온라인 강의실로 입장하실 수 있는 것으로 시스템이 짜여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렇게 온라인 강의실 출석하시기 전에 컴퓨터, 노트북, 태블릿 PC, 스마트폰 등 이용하기 편하신 매체에 미리 줌을 깔아주시면 됩니다. 줌 설치를 하시려면 인터넷으로 줌을 검색을 하시거나 핸드폰의 경우에는 어플을 다운받는 곳에서 줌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온라인 과제물로 중간평가를 받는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수업을 듣고 학교 생활을 하시다 보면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중간 과제물 공고가 뜨게 됩니다. 이때 과제물 제출 기한을 꼭 확인을 해주시고 지정된 과제물 작성하셔서 인터넷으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본인의 생각을 쓰는 논술형 문제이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이고 자유롭게 써주시면 되지만 표절은 안 된다는 점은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기말평가 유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말평가 유형은 수강 신청한 모든 교과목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시험 유형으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도 각 교과목마다 다르기 때문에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객관식 유형이다 라고 하시면 지역대학으로 출석을 하셔가지고 지역대학에서 태블릿 PC로 시험을 보시게 됩니다. 혹은 과제물 유형이다 라고 하시면 마찬가지로 학교 홈페이지에 기말 과제물 공지가 올라오거든요. 그 공지를 확인을 하셔서 언제까지 제출해야겠다라고 계획을 미리 짜시고 작성을 하셔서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한 학기를 보내시고 나서 성적을 9등급으로 나눠서 받게 되십니다. 물론 열심히 하시겠지만 원하시는 만큼 성적이 나오시지 않으실 수가 있잖아요. 이 경우에 C 플러스 이하의 경우에는 계절학기를 신청을 하셔서 재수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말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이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시기는 매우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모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내용이고요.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한 학기를 지나시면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이 푸른색 띠지가 있잖아요. 여기서 중간 부분을 보시면 학사 공지가 있을 거예요. 이 공지를 클릭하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중간 과제물 혹은 기말 과제물 공지들이 모두 뜨게 됩니다. 혹은 졸업 공지 같은 경우도 여기에 뜨게 되니까 꼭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는 체크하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을 네 곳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역대학이 있습니다. 출석 수업 일정이라든지 출석 수업과 관련된 문의가 생기신다면 소속하신 지역대학 쪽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콜센터가 있습니다. 콜센터는 각종 학사 상담 혹은 민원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전화해주시면 직원분들께서 모두 처리를 해주십니다. 세 번째로는 저희 학과 사무실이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이곳은 주로 교과 상담 혹은 과제물이나 시험을 준비하실 때 궁금하신 사항 혹은 졸업 요건 관련된 문의는 02-3668-4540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멘토링, tutoring, 스터디가 있는데요. tutoring은 저희 다음 순서에 튜터분께서 직접 설명을 해주시리라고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오늘 2부 행사 때 직접 설명해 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이고요. 발표를 귀 기울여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 전세영 튜터께서 튜터링 안내가 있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문화교양학과 튜터 전세영입니다. 문화교양학과에 신편입한 학우님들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학우님들께서는 한편으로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설레임도 있으실 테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막막함과 두려움도 있으실 텐데요. 바로 이 막막함과 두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 방송대에는 튜터링 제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튜터는 쉽게 말씀드리면 학우님이 방송대에 입학하셔서 잘 적응하실 수 있도록 학교 생활을 도와드리는 담임 선생님과 같은 존재가 바로 이 튜터입니다. 이번 학기 문화교양학과 튜터는 두 분이 계시는데요. 1학년 학우님의 tutoring은 목명균 선생님께서 담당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2학년과 3학년의 tutoring은 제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Tutoring은 문자와 그리고 전화를 통해서도 이루어지지만 대체로는 온라인 사이트인 튜터 지도 사이트를 통해서 tutoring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튜터 지도 사이트에서 주요한 학사 일정이나 평가 일정 등이 안내가 되고, 또 학우님이 방송대에서 공부를 해나가시는 데 필요한 여러 참고 자료들도 이 튜터 지도 사이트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각종 평가에 대비한 안내물도 이 튜터 지도 사이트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긴장이 돼가지고 목소리가 좀 떨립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 학우님들이 이제 학교 생활을 하시다 보면 여러 가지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 튜터 지도 사이트를 통해서 문의를 하셔서 튜터에게 답을 얻으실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어려움이 생기실 때 이 튜터 지도 사이트에 이제 튜터에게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튜터 지도 사이트는 학우님과 튜터가 만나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학우님이 다른 학우님들과 이렇게 교류하는 소통의 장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튜터 지도 사이트에 어떻게 접속을 하시느냐? 이제 방송대 메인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시면 오른쪽 위에 맞춤 정보라고 하는 것이 뜹니다. 이 맞춤 정보를 클릭을 하시면 나의 정보로 연결이 되는데요. 그 나의 정보 왼쪽 위에 보시면 학우님의 성함이 있을 거예요. 그 성함 밑에 튜터 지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튜터 지도를 클릭을 하시면 학우님의 담당 튜터의 이름이 뜹니다. 1학년 학우님의 경우에는 목명균 튜터님의 이름이 뜰 것이고, 2학년과 3학년 학우님의 경우에는 전세영 튜터의 이름이 뜰 거예요. 그러면 전세영 홈페이지 바로 가기 혹은 목명균 홈페이지 바로 가기, 여기 이제 클릭을 하시면 튜터 지도 사이트에 접속을 하실 수 있습니다. 튜터 지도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왼쪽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각종 게시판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학우님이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또 상담할 내용이 있으시면 Q&A 게시판과 1대1 상담 게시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1대1 상담 게시판의 경우에는 글을 올린 학우님과 그리고 튜터 이렇게 단 둘만 보실 수 있는 비밀 게시판입니다. 그래서 다른 학우님들과 공유하기는 좀 애매하다 이런 내용이 있으신 분은 1대1 상담 게시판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가실 때는 튜터 지도 접속 종료 오른쪽 위에 있는 이걸 클릭하시고 퇴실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제가 그 튜터와 그리고 튜터 지도 사이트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학우님들께 그 하나만 당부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주일에 적어도 두세 번은 이 튜터 지도 사이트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중요한 공지사항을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그 학습 자료들도 확인을 해줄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이 방송대는 강의가 원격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학교 생활 하시다 보면 나 혼자인 것 같다 이런 이제 고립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튜터 지도 사이트에 자주 방문을 하셔가지고 튜터와 소통하고 또 다른 학우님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이런 고립감에 이렇게 그런 그 여지가 적겠죠. 예. 그리고 자주 튜터 지도 사이트에 방문을 하시다 보면 중요한 학사 일정이나 평가 일정 그리고 중요한 정보들 이런 것들도 놓치지 않고 잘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일주일에 두세 번은 방문을 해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방송대 첫 학기는 생소한 그 학사 시스템에 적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이 학우님 혼자만 어려운 게 아니고 다른 학우님들도 똑같이 다 어려우세요. 그러니까 나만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무엇보다 학우님 스스로를 믿으시고 또 힘드실 때는 튜터의 도움도 받으시면서 이번 학기 무사히 끝까지 완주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학우님들의 학문에 대한 꿈과 열정을 위해서 우리 문화교양학과 튜터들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